그래서 그때 오른 달러를 팔고 주식으로 교환하면 남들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이게 바로 달러 투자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TV를 살 때 TV를 검색해서 가장 유명한 제품을 사는 게 좋은 방법일까요? 상황에 따라 TV의 크기, 기능, 액정 사양, 스마트 기능 등 본인에게 가장 알맞는 제품이 있을 테고, 그 제품을 믿을 만한 판매처에서 저렴하게 구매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달러 투자를 할 때도 투자의 기간, 시드머니의 크기, 투자의 목적에 따라 알맞는 방법이 있고, 또 그걸 투자할 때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바꿔 말하면 가장 저렴한 수수료를 내고 투자를 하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달러 투자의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한 구조를 익히고 나에게 가장 알맞는 TV, 즉 가장 알맞는 투자 상품이 무엇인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달러 투자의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무엇보다 중요한 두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예를 들어 TV로 치면 전 국민이 다 알고 있는 가장 기본인 TV에서 어떻게 재밌는 드라마나 영화가 나오는지에 대한 기본 원리, 그리고 뮤지컬, 연극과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겠죠. 이러한 관점을 달러 투자로 바꿔서 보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환율의 본질에 대한 이해입니다. 환율이란, 이 영상에서는 원화 달러 환율을 전제로 이야기하겠습니다. 환율이란 우리나라의 돈과 미국 돈의 교환 비율입니다. 이건 다들 알고 계신 거죠. 그렇다면 환율 차이가 왜 나고 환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되는 걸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면 조개 껍데기 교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금본위제 화폐가 없어진 그런 이야기까지 하면 정말 좋겠지만 제 영상 컨셉과는 좀 어울리지 않으므로 가장 쉽게 이해가 되도록 이야기하자면, 환율은 미국 돈의 가치와 한국 돈의 가치의 비율이 계속해서 변하고 그 비율을 시장, 여기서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금융시장이죠. 경제를 잘 아시는 분들에서 판단한 수치입니다. 예를 들면 무인도에서 바나나랑 배가 10대 10으로, 그러니까 1대1로 교환이 되다가 어떤 미식가 집단, 그 집단이 와서 바나나가 더 맛있다 라고 하면 바나나 가치가 조금 올라서 교환 비율이 바뀝니다. 배 11개와 바나나 10개의 가치가 같다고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럼 과일이니까 환율이 아니라 과율이라고 할 때 1대1에서 1.1대1로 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일 이야기에서는 이 미식가 집단, 그리고 환율에서는 이 똑똑한 금융시장 집단이 미국 돈, 한국 돈의 가치는 어떻게 다들 판단하는 걸까요? 첫 번째는 그 나라의 금리와 성장 가능성입니다. 금리가 높고 성장 가능성이 높으면 그 나라에 투자했을 때 당연히 기대 수익이 높겠죠. 이자도 많이 주고 또 그 나라의 기업들이 계속 성장할 테니까. 그럼 투자자 본인의 나라의 돈을 팔고 투자하려는 나라의 화폐를 사서 투자를 해야 하므로 투자하려는 나라의 돈이 상대적으로 가치가 높아지고 이것이 곧 환율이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렵지 않죠? 네, 두 번째는 그 나라의 신용입니다. 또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만약 무인도에 가뭄이 와서 바나나 나무랑 배나무가 갑자기 모두 말라 죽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미리 수확해둔 바나나랑 배로 다시 이제 가뭄이 괜찮아질 때까지 버텨야 하는데, 바나나는 한 달이면 상해서 못 먹고 배는 6달 이상 보관해서 먹을 수 있다면은 뭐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배라는 과일의 신용도가 올라가겠죠. 모든 바나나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 과일을 배로 교환하려고 할 겁니다. 바나나를 갖고 있으면 상해서 못 먹게 될 테니까요. 그렇다면 아까 말한 그 배의 과율이 또 한번 치솟겠죠. 환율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이나 자연재해 등의 글로벌 악재가 발생하면 가장 안전하다고 판단되는 패권국인 미국의 달러로 모두 바꾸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달러 환율이 급등하게 되는 거죠. 달러 투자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두 번째, 달러 투자와 주식 투자의 차이점입니다. 달러와 주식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화폐냐 자산이냐의 차이입니다. 몇 년이고 수십 년이고 계속해서 모아가면 스노우볼처럼 증식이 되는 자산과는 달리 화폐의 가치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15년 전에 애플의 주가 그리고 지금의 주가는 30배 이상 차이가 나지만 달러 환율은 별 차이가 없죠. 달러는 화폐의 한 종류이며 현금 자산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와는 다른 관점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는 종목이 바뀌더라도 주식 총액 자체로는 장기간 계속해서 모아가는 투자를 해야 되는 반면에 달러는 상황별로 초단기, 단기, 중장기적으로 나눠서 매매를 해야 합니다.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원화로 바꿔주고 반대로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 다시 달러로 바꿔주는 rebalancing을 하면 좋다는 겁니다. rebalancing에 대한 내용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죠. 그리고 보통 달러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글로벌의 불안 요소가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주식의 가치는 내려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신흥국인 한국 주식은 더 그렇겠죠. 그래서 그때 오른 달러를 팔고 주식으로 교환하면 남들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이게 바로 달러 투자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황별 달러 투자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달러를 투자할 수 있는 투자 방법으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달러 예금, 달러 ETF, 달러 RP, 발행어음, 그리고 시차 활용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이 영상에서 이 모든 투자 방법에 대해서 완벽하게 자세하게 다루고 하는 방법을 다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네 가지 투자 방법의 특징을 정리하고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고 이런 방법으로 상황에 맞춰서 투자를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달러 예금 같은 경우는 은행에서 달러 예금 계좌를 개설해서 달러로 환전하고 보유하는 방법입니다. 달러 가치가 상승하면 환차익이 생기는데 그 환차익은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금액에 제한 없이 큰 금액이든 작은 금액이든 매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환전 수수료가 다소 비싸고 예금에 대한 이자가 없다는 점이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환차손이 발생했을 때 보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 다음으로 달러 ETF 투자는 달러 선물 지수의 등락에 투자하는 것으로 간접 투자로 볼 수 있습니다. 주식처럼 ETF를 매수 매도하는 방법으로 투자하는 건데 환전 없이 원화로 바로 투자를 할 수 있어서 비교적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운용 수수료와 이렇게 생긴 수익의 세금이 모두 부과된다는 점이 좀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달러RP, 달러 발행 어음이 있습니다. 이 투자는 내가 구매한 달러를 일정 기간 동안 빌려주고 그 빌려준 기간에 대한 이자를 받는 겁니다. 여기서 생기는 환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이며 빌려주고 받은 이자의 수익에 대해서만 과세입니다. 보통 증권사를 통해 투자를 하는데 증권사를 잘 활용하면 환전우대를 100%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죠. 그리고 달러RP와 달러 발행어음을 제가 한 군데로 묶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정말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달러RP는 신뢰할 만한 보증을 담보로 하지만 달러 발행어음은 보증 없이 증권사에 대한 신용만으로 빌려줘야 하고 빌려줄 때 약정 이자가 기간에 따라서 조금 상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조금 자세히 한번 다뤄볼 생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차를 활용한 달러 투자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은 새벽에 환율이 급등하는 특정 상황이 발생하면 100%의 확률로 단 5분 만에 바로 환차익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해당 특정 상황이 발생하는 빈도가 그렇게 높지 않고 환차익 투자 금액에 제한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달러 투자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황별 달러 투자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겠죠. 환전 우대율 같은 경우는 달러 예금이랑 시차 활용 투자가 조금 불리한 부분이 있고 달러 ETF 같은 경우는 지금 매매 수수료 그리고 수익에 대한 세금이 굉장히 불리한 부분이 있죠. 그리고 추가 보유 수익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달러 ETF 같은 경우는 배당금을 좀 주는 ETF가 존재한다고 하고 달러RP와 달러 발행어음 같은 경우는 달러를 빌려줄 때 받는 이자 수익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생기는 수익 중에 환차익은 모두 비과세 대상입니다. 그리고 달러RP와 발행어음 같은 경우는 환차손을 좀 보존하기 위해서 이자소득을 얻게 되는데 이 이자소득에 대해서만 15.4%의 세금을 부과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투자금액 같은 경우는 시차 활용 투자하는 방법은 하나원큐 활용했을 때 최대 10,000불까지 투자가 가능하고, 만약 본인이 조금 귀찮음을 감수하겠다 하면 여러 가지 어플을 활용해서 조금씩 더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시간 같은 경우는 달러 예금은 제한이 없고, ETF랑 RP, 발행어음 같은 경우는 주식 거래 시간에 투자가 가능하고, 시차 활용 투자 같은 경우는 특정 상황 발생할 때, 즉 새벽 시간대에만 유효한 투자 방법입니다. 그리고 리스크를 보면 달러 예금과 ETF 같은 경우는 환차손이 생기면 그대로 다 감수를 해야 되는 반면에 RP와 발행어음 같은 경우는 이자 소득이 어느 정도의 보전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낮은 편이고, 시차 활용 투자는 리스크가 제로입니다. 100%의 확률이죠. 종합해서 보자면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것입니다. 지금 중장기 투자로는 달러 RP와 발행어음을 활용해서 최대한 리스크를 낮추고 세금도 절세를 하는 그런 투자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판단이 됐고, 그리고 초단기 투자로 시차 활용 투자를 활용해서 새벽간에 환율이 급등했을 때 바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게 새벽간 환차익이 굉장히 크게 발생하는 경우에는 1,000만 원 정도를 투자했을 때 2, 30만 원의 수익이 단 5분 만에 생기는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두 가지 투자 방법, 환율우대 100%를 받고 달러 RP로 달러 투자하는 방법과 시차를 활용해서 초단기 달러 투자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제 채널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